출발. 뫼비우스의 띠처럼 또다시 루앙프라방으로. 그 다음 방비엥, 다시 비엔티안. 아, 얘 이거 계속 재탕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 내 생활이 이래. 아, 이렇게 라오스에 살면서 루앙프라방 방비엥 이렇게 자주 갈 줄이야 상상이나 했을까? 아, 아, 오늘도 날씨는 좋네. 해도 안 뜨고. 야, 아침부터 이거 찍는다고 정신머리 놓고 여권 안 가져왔어. 안 가져갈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아, 여기 기차는 우리나라 같지 않아가지고 뭐 새로 생기기도 했지만 뭐 기차가 굉장히 첨단 문화거든? 그 비행기처럼 공항 가는 것처럼 여권을 꼭 가져가야 돼. 기차 탈 때. 여권 없으면 기차 못 타거든? 근데 여권을 놓고 갈 뻔한 거야 지금. 아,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어, 다시 생각해도 아찔. 이거 놓고 갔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손님들만 루앙프라방 가, 갔어야 될 경우가 또 생길 수가 있어. 나는야 이유 건물 옆에 사는 남자. 아, 왠지 이유 건물 옆에 사니까 좀 간지나는 것 같아. 유럽의 뒷골목 이런 데 사는 사람 같고. 아침부터 쓸데없는 생각한다. 어? 우리 기사 벌써 와있네? 빨리 왔네. 시간 약속은 또 얘네는 잘 지키더라고. Good morning. 그래도 오늘은 조금 일찍 일어나지 않아서 다행이네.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네. 우리 기사 존나 무뚝뚝해. 다시 같이 만난 라오스 가이드 몬. ສະບາຍດີ. Good morning. 아, 뫼비우스의 띠 지겹다. 며칠 만에 또 여기야. 매번 같은 장소 가는 건 좀 그런데 그나마도 매번 멤버가 바뀌니까, 사람들이 바뀌니까, 손님들이 바뀌니까 뭐 그래도 좀 다른, 그러니까 다, 어, 모르던 사람들이랑 여행하는 기분 약간 그런 느낌? 그렇게라도 위안을 해야지. 자, 방카폴로 가보자. 뫼비우스의 띠, 또 기차. 루앙프라방 가는 기차. 지독한 뫼비우스의 띠, 루앙프라방. 오렌지색 가사가 이렇게 널어져 있네.
라오스 최고의 양과자점 조마 베이커리. 언제나 사람이 많구만, 조마 베이커리는. 손님들도 여길 좋아해. 워낙 커피 디저트 문화가 우리나라도 워낙 지금 발달돼서 끝없는 자기 복제를 하고 싶지 않은데 매일 와야 돼. 어쩔 수 없어. 뫼비우스의 띠. 근데 이 꽝시폭포로 오면 재밌는 게 있지. 동양인들은 사진을 찍고 서양인들은 수영을 하지. 즐기는 방법이 확실히 다르지. 나는 수영을 하지. 나 여기 몇 년 전에 와서도, 와서도 하루에 한 여섯 시간씩 놀다 간대, 수영하면서. 오늘 손님들 호텔 이름이 루앙프라방 뷰인데 진짜 view 좋네. 여기 축구 경기장이 보이는데? 축구 경기 하나 본데? 일단 뭐 전동 카트 있고 로비 이렇게 생기면 비싼 호텔이지 뭐. 아, 야시장. 아, 손님들이랑 맥주 한잔 먹고 들어왔는데 진짜 개피곤. 아, 내일 또 탁발 보려고 새벽 다섯 시에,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 아, 십여 년 전쯤에 맨날 왔던 죽집. 아침에 밥 먹으러 오는 손님 개 많어. 루앙프라방은 확실히 비엔티안이랑 방비엥이랑 분위기가 달라. 아, 여기 보면 진짜 인도 맥클로드 간지 생각나. 많이 봤, 봤을 거야. 지기특산 매부, 뫼비우스의 띠.
진짜 한국, 한국 트럭 없으면 경제가 안 돌아간다니까. 여기도 태국이랑 마찬가지로 얼음이 없으면은 장사가 안 되지. 얼음 푸고 있어 아침부터. 지겨운 뫼비우스의 띠 방비엥이네. 또 어제 스킵하고 오늘 또 방비엥 떠나는 날이 돼버렸네. 아침 산책 좀 하고 있지. 여섯 시 반에 눈 떴네 또. 머리 좀 감고 미용실 가서. 예전에 왜 그런 의문을 가진 적 있잖아. 왜 여행하다 보면 아 여기 진짜 좋은 도시인데 여기 사는 사람들은 진짜 좋겠다 이런 생각 한번 해보잖아. 내가 지금 딱 그런 현실인데 확실히 많이 안 좋아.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 아, 한글 마케팅 진짜 지린다. 너무 직관적인 거 아니야 이거는? 맥주와 라오스 거리면 뭐 무조건 와야지 뭐. 라오스 걸 여기서 많이 못 봤는데. 여기가 방비엥 시내 메인 도로인데 예전에 여기가 비포장이었고 프렌즈를, 미국 드라마 프렌즈를 하루 종일 틀어주는 가게가 두 군데 붙어 있었어. 비포장. 아, 언제냐 벌써. 옛날에. 지금 완전히 바뀌었어. 지금 이것도 촌스러울지 몰라도 옛날엔 여기가 비포장이었다니까. 이거 옛날에 묵었던 호스텔. 맨날 호스텔 자다가 요새는 아 어차피 회사에 경비 나오니까 호텔에서 자, 호텔에서 맨날. 아 백패커에서 자, 잘 때가 재밌긴 한데. 아, 안녕하세요. 아, 이게 옛날 얘, 얘 베트남 주인인데 나를 기억하네. 지나가다 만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ome back, come back.
Do you remember me?
Of course, I remember you. Oh,
아, long, long time no see. 어. 옛날 배낭 메고 왔을 때, 잤을 때 그때, 그때를 기억하고서 아는 척을 해주네. 아, 오랜만에 본다고. 아, 여기 줄리랑도 여기 왔었는데. 프랑스 여자 줄리라고 썸을 타던 관계였지. 아, 아침부터 맥주 땡기게 꼬실고 오대. 아, 아침부터 이렇게 이산화탄소 좀 배출해줘야지. 이게 진짜 동남아의 모습이지. 아, 아침부터 이산화탄소 쩔어 아주.
지독한 뫼비우스의 띠. 언제나 공항 가기 전 마지막 날은 빠뚜사이.